자, 오늘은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병아리콩을 이용해서 병아리콩 마요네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병아리콩을 이렇게 잘 익혔죠. 예, 잘 익힐수록 잘 으깨지고 그래야 만들기가 쉽습니다. 병아리콩 마요네즈를 만들어 볼 텐데요. 마요네즈는 이게 계란 흰자 대신 이 병아리콩을 준비했고요. 식용유 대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넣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충분히 넣어주고요. 여기에 이제 식초가 들어가는데 식초 대신 저희는 레몬즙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레몬을 껍질째 짜서 하나를 다 갈아 놓은 거 한 포를 다 넣고요. 여기 식초가 약간 부족하면은 애사비, apple cider vinegar를 또 약간 뭐 넣어줍니다. 여기에 또 약간 허니가 들어가 있어서 감칠맛도 나고요. 여기 좀 더 고소한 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땅콩 버터를 좀 넣어주겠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간을 해주실 분들은 이 소금을 적당량, 저는 조금만 넣겠습니다. 간만 조금 맞춰주면 소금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으깬 다음에요, 믹서기에 넣어서 갈아주면 좋은데요. 그때그때 만들어주면 더욱 신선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병아리콩 마요네즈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원래 마요네즈라는 것이 이제 계란에다 식초, 그 다음에 식용유를 넣고 저으면 마요네즈가 되죠. 근데 계란 대신 이제 병아리콩, 식용유 대신 올리브유를 넣고, 아, 식초 대신 레몬즙, 그리고 apple sour vinegar, 애사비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병아리콩 마요네즈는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빵을 병아리콩 마요네즈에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만들 때 점도 조절은요, 조금 되다 싶으면은 두유라든지 뭐 저지방 우유 같은 걸 조금 넣어서 믹서로 갈아도 되고, 뜨거울 때 이렇게 진 익이면 잘 진 익여집니다. 그런데 약간 곱게 만들고 싶으면은 믹서에 넣고 약간의 두유나 저지방 우유를 넣고 갈아주셔도 이렇게 곱게 나오죠. 이제 빵을 찍어서 이 병아리콩 마요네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마요네즈랑 똑같지는 않지만 유사한 어떤 느낌의 식감과 음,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통곡물 빵도 먹고 채소도 그냥 먹는 것보다 이 병아리콩 마요네즈를 얹어서 먹으니까 훨씬 맛이 좋습니다. 음. 자, 오늘 이렇게 병아리콩 마요네즈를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